안녕하십니까. 죽은척하는 생선가게입니다. 부산의 동래구 사직시장 내에 위치한 죽은척하는 생선가게는 수산물, 특히 반건조 및 생물 생선 일체를 취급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부산 경매장에서 직접 생선을 구매하여서 손질, 소금간, 세척, 건조작업, 포장까지 직접 수행하고 있습니다. 상품은 저염 처리되어 있어서 구이, 조림, 탕 모두 가능하십니다. 가장 인기 상품인 볼락은 깔끔하게 손질되어서 어린 친구들도 먹기에 부담이 없고요. 살이 두툼해서 온 식구들이 함께 드시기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상품이 되겠습니다. 부산 경남 지역에서 가장 선호하는 민어조기도 대가리, 꼬리 모두 깔끔하게 처리되어서 바로 조리할 수 있게 포장되어 있습니다. 이 꽃돔은 제주 영건에서 어획되고 있고요. 고소함과 감칠맛, 풍미가 아주 조화롭게 갖추어져 있는 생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인공 감미료 없이 국산 천일염만 사용하여서 저염 처리되어 있습니다. 짜지 않고요. 남녀노소 다 같이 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주문하는 순간부터 손질이 시작해서 포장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생선가게 찾아서 많이 헤매셨죠. 더 이상 찾아 헤맬 필요 없습니다. 생선이 드시고 싶을 때 죽은 척 하는 생선가게 꼭 기억해 주세요.